우리는 지금 열왕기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7월, 8월은 뜨거운 계절입니다. 열왕기하의 말씀은 그런 뜨거운 이스라엘 백성들 또 유다 백성들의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말씀들을 함께 나눌 때 이번 주간 다음 주간 제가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우리가 함께 저도 전하면서 은혜가 되고 여러분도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가 늘 올라올 때마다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통로가 되어지게 해주시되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가 다 할 수 있어서 목사가 여러분들보다 더 은혜로워서 더 믿음이 좋아서 말씀을 전한다고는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며 결단하는 들도 함께 들으며 우리가 함께 이 말씀 앞에 순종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광화문에 갈 일이 있어서 지하철을 탔습니다. 몇 정거장 가다 보니까 어떤 꼬마 둘하고 엄마가 함께 지하철에 탑니다. 시간이 지나니까 꼬마들이 막 떠들기 시작합니다. 막 떠들다가 아이들이 이제 막 서로 큰 소리로 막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의 엄마가 아이들을 타이릅니다. 얘들아, 엄마가 어떤 사람을 제일 싫어한다고 했지? 그러자 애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빠? <laughs> 예, 웃자는 이야기입니다. 예, 저도 어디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야기를 듣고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아빠잖아요. <laughs> 한 가정의 아빠가 가족들에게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 그거 정말 슬픈 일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은 그렇지 않고 우리 가정도 그렇지 않다고 굳건하게 믿습니다만 만약에 그런 가정이 있다면 얼마나 슬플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고사하고 그저 한 가정의 아빠가 믿을 수 없는 사람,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할 때도, 여겨질 때도 본인에게도 불행이지만 가족들에게도 불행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아빠를 얼마나 신뢰하고 의지하고 좋아합니까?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아빠가 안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아빠가 없습니다. 오래전에 하늘나라에 가셨는데, 그런데 제가 지금 말하는 아빠는 육신의 아빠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하늘 아빠, 하나님 아버지에 관한 그런 질문입니다. 우리는 아빠를 얼마나 신뢰하고 의지하고 좋아하고 있습니까? 요즘 우리는 열왕기하의 말씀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의 말씀들을 읽으면 참 믿음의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의 믿음을 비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하의 말씀을 읽다 보면 그 열왕기하를 관통하는 큰 줄기 중에 하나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좋아하는가에 관한 그런 질문들입니다. 그리고 그와 아울러 그 하나님 아빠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아빠 앞에 나아가느냐, 그런 질문을 열왕기하가 우리에게 던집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그 얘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끝부분에 가면 우리가 다 정리가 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풀어가려면 먼저 하나님을 향한 열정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먼저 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자기계발서 중에 김재광이라고 하는 분이 쓴 그런 책이 있는데 The Law, 인간관계를 지배하는 5가지 절대법칙이라고 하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책을 다 읽어본 건 아니고 이제 앞부분만 읽어봤습니다. 앞부분만 이렇게 서점에서 이렇게 쭉 읽다 보니까 거기에 5가지 그 법칙 중에 그 사람의 인간관계를 지배하는 5가지 절대 법칙, 뭐 저는 그런 자기계발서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읽다 보니까 그 법칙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열정 보존의 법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재밌습니다. 우리가 무슨 질량 보존의 법칙, 에너지 보존의 법칙 이런 것들은 다 학교 다닐 때 배워서 알고 있는데 열정 보존의 법칙이 뭘까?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좀 읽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얘기입니다. 우주의 에너지 보존 법칙이 있는데 그에 상응하는, 그에 비길 만한 열정 보존의 법칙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열정을 막 쏟아부으면 그 열정을 쏟아부은 양만큼 결국 자신에게 그대로 그 결과가 돌아오게 된다 하는 것이 이제 인간관계를 위한 그 절대 법칙 중에 첫 번째 열정 보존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관계에 성공하려면, 사람들끼리의 관계에도 성공을 하려면 충분한 열정을 쏟아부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에게 쏟아부은 열정만큼 그와의 관계에 있어서 결과들이 돌아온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한다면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우리의 열정이 얼마나 필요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열정을 쏟아부으시고 무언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결과가 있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얼마나 열정을 하나님께 쏟아붓고 있는가, 이제 하는 그런 생각. 뭐 저는 목사니까요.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영화를 봐도 그렇고 연극을 봐도 그렇고 뭐 그냥 일반적인 책을 읽어도 그렇고 당신은 뭐 맨날 그렇게 해석한다고 천생 목사라고 그러는데, 저는 목사다 보니까 자기계발서를 봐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도 열정인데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열정을 쏟아붓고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하에 보면 이런 열정에 관한 이야기들이 여기저기 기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열왕기하를 읽다가 그 열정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을 때 이 책이, 그때 읽었던 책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엘리사만 해도 그렇습니다. 엘리사는 열왕기하 2장 9절과 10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엘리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보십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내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너한테 뭘 해줄까? 그렇게 물으니까 엘리사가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보다 갑절이나 더 큰 성령의 능력을 받기 원합니다. 그걸 주십시오. 여러분, 엘리야의 능력만 있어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충분하잖아요. 엘리야가 누굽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갑자기 하늘문이 닫혀서 비가 안 내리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늘에서 갑자기 불도 떨어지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늘에서 막 비도 쏟아집니다. 게다가 엘리야가 누굽니까? 말보다 더 빨리 뛰어서 그 아합 왕 앞에서 비를 맞으며 아합 왕의 말차를 비웃으며 달려간 초능력을 가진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리야가 가진 그 능력의 갑절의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힘입게 해달라는 거예요. 오죽하면 엘리야가 뭐라 그럽니까? 엘리사가 구하는 거를 말하라고는 했는데 너 말해봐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듣고 나니까 네가 구하는 건 좀 어려운데, 이렇게 지금 엘리야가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그냥 여기 조금 더 상상력을 보태면 엘리야가 그랬을 것 같아요. 네가 구하는 건 좀 어려운데 하면서 고개를 이렇게 설레설레 젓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결과를 다 알지 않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엘리사는 성령의 능력을 갑절로 받게 됩니다. 엘리야보다 더 많은 기적들을 행합니다. 혼자서 손가락도 하나 까딱하지 않고 군대와도 싸워서 이기고요. 죽었던 사람도 살리고요. 심각한 나병도 낫게 하는 성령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힘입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은 엘리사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열왕기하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 모압 전쟁 중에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혼란한 틈을 타서 모압이 북왕국 이스라엘로부터 독립을 합니다. 모압의 세력이 그냥 독립만 한 게 아니라 점점 강성해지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을 주축으로 해서 남왕국 유다, 심지어는 에돔까지 합세해서 모압을 제압하려고 출정을 합니다. 그런데 싸움도 하기 전에 이 군대 안에 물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 목말라서 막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3장 16절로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지금 전쟁터에 나가는 중입니다. 모압은 저쪽에 진치고 있고요. 싸우러 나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골짜기에 개천을 파라는 겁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압니다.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수로 정리하는 겁니다. 수로 정리하는 거. 예, 기왕에 있는 수로도 정리하는 일이 굉장히 고되고 힘든 일입니다. 아주 뙤약볕 아래서 이 구덩이를 파고 수로를 정리하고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골짜기에 개천을 파라는 거예요. 바람도 없고 비도 없지만 거기 물이 채워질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전쟁을 할 건데 조금 있으면 저 모압과 싸워야 되는데 힘들잖아요. 지금 목도 마르고. 그러면 물을 마실 만큼만 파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요. 짐승들도 마실 만큼, 사람들도 마실 만큼만 개천을 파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한두 개만 파도 군대랑 이 짐승들이 다 먹을 건데 굳이 많이 파라고 얘기합니다. 많이 파라는 거예요. 아니, 개천을 많이 파고 무슨 전쟁을 합니까? 아, 그 개천 파는데 삽질하느냐고 힘 다 빼고 나서 무슨 전쟁을 하냔 말이에요. 그런데 많이 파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런 불합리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의 말을 듣고 세 왕이 군대들과 함께 개천을 많이 팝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판 개천마다 다 물이 차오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마시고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개천을 많이 파고 얻은 힘으로도 충분히 이길 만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개천을 많이 파놨으니까 거기가 완전히 물천지일 거 아니에요. 물천지인데 햇볕이 이렇게 뉘엿뉘엿 지고 또 햇볕이 뜨고 하면서 반사가 되니까 물이 붉은 빛으로 물든 거예요. 그걸 모압 군인들이 보고서 야, 이거 저 세 나라가 우리 치려고 같이 모였다가 의견 충돌이 일어나서 자기들끼리 찔러 죽이고 다 망했나 보다. 가서 전리품이나 걷어오자. 그리고 아무런 대비 없이 쫄래쫄래 왔다가 살기가 시퍼런 그 세 나라의 연합군에게 완전히 당하고 맙니다. 아주 쫄딱 망하고 맙니다. 여러분, 먹을 만큼만 개천을 팠더라면 물은 마셨겠지요. 그러나 결코 이런 어부지리에, 이거 어부지리라고 하면 안 되죠. 뭐라 그래야 됩니까? 천부지리라고 해야 되겠죠. <laughs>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이런 놀라운 기적은 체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결국 엘리사의 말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충분히 개천을 팠던 그 이스라엘 연합군의 열정이 승리를 거두게 하는 열쇠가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열왕기하에 이 얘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게 줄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 얘기가 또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에 함께 묵상했던 그 수넴에 사는 귀부인, 수넴 여인이라고 하죠. 이 수넴의 귀부인에 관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4장 9절부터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여러분, 엘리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우리 지난 주간에 그 김한희 목사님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 거룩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룩하신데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 대단하거나 거룩하거나 어떤 사람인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훌륭하다거나 무슨 능력이 있다거나 얼굴이 잘생겼다거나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부족하고 모자라도, 심지어 머리가 벗겨졌더라도, 물론 이제 이 머리 벗겨진 게 자연적인 게 아니라 일부러 그 예언자들은 이렇게 여기를 깎았다 그러잖아요. 김대한 목사님이 새벽에 얘기해 줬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거야 전혀 상관없이 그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이유만으로 그에게 음식을 대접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두 번 대접하는 게 아니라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대접을 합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우리 같으면 그래요. 아유, 권사님 대접도 한두 번이지. 매번 매주 권사님네 집 앞에 지나갈 때마다 식사를 대접한다고 끌고 들어오시면 제가 민망해서 어떻게 갑니까? 예, 저 너무 죄송해서 못 가겠습니다. 그리고 안 갈 만도 하잖아요. 그런데 엘리사는 또 염치도 없이 계속 갑니다. 계속 가는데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심지어 그렇게 음식을 매번 대접하는 것도 큰일인데 이제는 아예 엘리사를 위해서 자기 집 옥상에다 집을 짓습니다. 방을 2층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아주 호화롭게 침대와 책상과 의자와 촛대까지 마련해 놓습니다. 제가 이 주석을 보니까 그렇게 써 있어요. 그 당시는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라는 거예요. 하긴 그렇죠. 앞뒤로 보면 막 가뭄이 있고 사람들이 막 굶는 이야기가 나오고 굉장히 어려운 시절입니다. 왜 어려운 시절인데 나그네를 위해서는 그 당시에는 그저 주변에 있는 나무 쪼가리, 풀 이런 거 갖다가 오두막을 대충 지어서 나그네들이 이슬만 피하게 해줘도 굉장히 잘해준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게도 못하는 시절이니까 그렇게만이라도 해서 나그네가 하룻밤 머물고 갈 수 있게 하고 떡 쪼가리나 좀 있어서 나눠주면 그러면 아주 훌륭하게 나그네를 대접한 것과 같이 여겨지던 그런 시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얼기설기 지은 오두막도 아니고 떡 한 덩이 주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아주 열정적으로, 충분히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합니다. 사실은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환대를 했어요. 집을 지었어요. 아예 2층에다 흙으로 벽을 쌓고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 촛대를 놓고 의자를 놓고, 지금 말로 하면, 제가 주석책을 보니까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특급 호텔 스위트룸 수준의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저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인데 제가 아무리 그 교회 어느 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하고 해도 특급 호텔에 스위트룸을 얻어준다 그러면 못할 것 같습니다. 그냥 조그만 그냥 모텔이나 이런 거 얻어주세요. 그럴 것 같은데 그런 걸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좀 지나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리사가 뭐라 그러냐면 수넴 여인의 이런 행동을 세심한 배려라고 말합니다. 세심한 배려. 그런데 그렇게 열정적으로 세심한 배려를 했던 수넴 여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세심한 배려를 드렸다. 여러분, 이거는 그 하나님의 예언자에게 드린 게 아니잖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드린 거니까 하나님께 배려를 해드린 거죠. 하나님께 세심한 배려를 드렸던 이 여인을 하나님께서 아주 세심하게 배려해 주십니다. 늙도록 아이가 없었던 가정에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이 죽었을 때 다시 살려주시고 그 가정이 집과 땅을 잃었을 때, 아직 우리가 큐티 안 했습니다만 이제 나중에 좀 이따 보면 또 나옵니다. 집과 땅을 다 잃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그걸 돌려주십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목사님이 아무래도 식사 대접도 받고 싶고 호텔 스위트룸에 묵고 싶은가 보다. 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도망갈 거예요. 그런데 그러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이 여인의 지금 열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 이 여인이 얼마나 열정이 있었는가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열왕기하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데 이렇게 다 잘 된 건 아닙니다. 실패한 예도 있습니다. 나중에 열왕기하 13장에 가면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실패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람의 군대와 싸움을 앞두고 아람의 군대에게 아주 시달리고 싸움에 지고 쫓기고 괴로움 당하던 이 요아스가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엘리사가 병들어 죽게 됐다는 얘기를 듣고 나의 군대와 마병이요 하면서 막 엉엉 웁니다. 당신 돌아가시면 나는 어떻게 합니까? 하긴 엘리사가 그동안 계속 나라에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엘리사가 극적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울고불고 하니까 엘리사가 동쪽 창으로 화살을 쏘라는 거예요. 그 동쪽 창으로 화살을 딱 쏩니다. 그리고 그 화살을 주워오라는 거예요. 그 화살을 주우러 갔더니 땅을 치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아스가 땅을 크게 세 번 팍, 땅, 땅 칩니다. 그리고 딱 끝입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막 화를 냅니다. 열왕기하 13장 18절 하반절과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실패했죠. 최소한 요아스가 대여섯 번만 땅을 쳤더라도 아람 군대를 완전히 이겼을 텐데 세 번밖에 땅을 치지 않아서 세 번은 이기겠지만 그 다음은 보장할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길 수 없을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이 아람 장군 나아만에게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나아만도 지금 그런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엘리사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고 친절하게 대하고 먹을 것도 주고, 그리고 나서는 어떤 주술적인, 자기가 생각하는 주술적인 그런 행동으로 정성스럽게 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권위를 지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나아만에게 그렇게 친절한 태도를 보이는 건 하나님에 대한 그런 모욕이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에게 더 무시하는 태도를 보인 거죠. 그렇게 엘리사가 그렇게 자존심을 지킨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요단강에 가서 목욕이나 하고 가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것도 7번이나 말입니다.
마치 그 귀신 들린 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했던 가나안 여인 여러분 기억하시죠? 간구했더니 예수님이 그 여인을 어떻게 하십니까? 치료해 주십니까? 개 취급하시잖아요. 개에게 자녀의 떡을 줄 사람이 어딨냐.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여인은 그래도 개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로 달려드는데 나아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나아만이 뭐라 그럽니까? 다메섹에 있는 강들은 이것보다 더 깨끗한데 거기 가서 씻는 게 훨씬 낫지 하고 화가 나서 휙 돌아서 버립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아니고 7번이나 씻으라니요. 여러분, 7이라고 하는 7이라고 하는 수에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7은 고대 중동에서는 완전수입니다. 예, 희년이 왜 희년인 줄 아시죠? 희년이 50년이 되면 완전하게 모든 것들을 다 돌려줘야 돼요. 안식년이 7년이지만 그 안식년이 7년이 7번 되면